프로야구 25시즌의 시작은 새로운 25시즌에서 만나요. 24년도의 마지막 날, 스토브리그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죠. 하지만 다음 날이 바로 다음해 25년, 바로 새로운 시작이죠. 아직 스토브리그가 다 끝난 것은 아니나 전력이 크게 상관이 없는 계약들이 남았고, 큰 건은 키움의 김혜성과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놀랄 트레이드 소식이겠죠. FA 미계약자들의 소식이 새해 첫 소식이 될 가능성도 있고, 김혜성의 소식이 첫 소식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심은 김혜성 계약 소식이 더 크죠. 키움의 전력에도 엄청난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떻게 되느냐죠. 1월 4일까지가 기한이니 빠르게 결론이 날 테고, 아마 올해 못 가면 내년 FA 때도 못 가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10개 구단의 전력도 많이 보강한 구단도 있어서 25시즌도 올해처럼 너무 훅 처지는 구단 없이 팽팽한 경기차를 보이는 시즌이 되길 야구팬으로 바라고, 이제 야구팬분들은 우리 팀이 잘 준비해서 올해 좋은 성적을 내길 바라는 마음이겠죠. 특히 한화 롯데는 가을 야구를 하기 위해 총력을 할 테고, 특히 한화는 올해 진짜 가을 야구도 못하는 시즌이 되면 25시즌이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욕을 먹을 겁니다. 두산은 전력 보강 없이 어떻게 될지, 한화는 돈을 그리 쓰고도 성적이 어떨지, 키움은 리빌딩 차원의 시즌이 분명하고 롯데도 한화와 거의 같은 팀이고요. NC는 이호준 효과와 선수들 부상 없이 어떻게 성적을 낼지, SSG는 구단이 뭘 하려는지 전혀 분간이 안 가는 상태고요. KT는 전력 보강인지 뭔지 하긴 했는데 이상하게 전력이 약화되는 모습이 뚜렷하고, 삼성은 우승을 위해 스토브리그 최선을 다했고요. 기아도 왕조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할 테고, LG는 강팀이긴 한데 투수들과 선발에서 구멍이 있고 돌아오긴 하나 보강이 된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24시즌에 삼성처럼 의외의 팀이 치고 올라올지 예상대로 될지, 이렇게 10개 구단이 다 보강과 나름대로 준비를 하며 준비를 할 테니 이제 야구 팬분들은 24시즌 야구 호황기처럼 다시 잘 즐기길 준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4시즌 야구 잘 즐기시냐고 수고하셨고, 선수분들, 프런트, 코치진, 특히 선수분들은 개막전까지 문제 안 일으키길 바라고, 무엇보다 선수분들은 부상 없이 각 구단이 최상의 전력으로 개막전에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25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말에 항공기 사고로 분위기가 좋지는 않은데 희생자분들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분들도 힘내시길 바라고요.